대당서역기 제일 권 이. 출발.
인도사이의 나라들 삼십사 개국 십육, 이십팔, 박갈국 이. 그날 밤 그의 꿈에 비사문천이 나타나서 말하였다. 너는 어떤 힘으로 감히 가람을 파괴하고자 하느냐? 그리고 나서 긴 창으로 찔러 극한의 등과 배를 관통하였다. 극한이 놀라서 깨어났는데 몹시 마음이 아팠다. 결국 군속들에게 꿈에서 본 재앙의 징조를 알린 뒤 서둘러 여러 스님들을 청하여 참회를 올리고자 하였다. 그러나 대답이 돌아오기도 전에 이내 그의 목숨은 끊어지고 말았다. 가람 안에 남쪽 불당 속에는 부처님의 조관이 있는데 한 대에 양을 넉넉하게 담을 만하고 온갖 색깔이 현란하게 아롱거려서 금인지 돌인지 이름 붙이기가 어려울 정도였다. 또 부처님의 치아도 있는데 그 길이는 일촌 남짓하고 너비는 팔에서 구 푼이 되며 황백색을 띠었고 광택이 있고 깨끗하다. 또 부처님의 빗자루가 있는데 가사초로 만들어졌고 길이는 두자 정도 되고 둘레는 칠촌 정도 되며 그 손잡이는 갖가지 보석으로 장식되어 있다. 육재일이 될 때마다 승속이 모두 모여서 이 세 가지 물건에 공양을 베푸는데 그 정성스러움에 감흥하여 이따금 빛을 발하기도 한다. 가람의 북쪽에 솔도파가 있는데 높이는 이백여 척이나 되며 금강니가 칠해져 있고 온갖 보배가 어우러져 장식되어 있다. 그 속에 사리가 있는데 때때로 신령스러운 빛이 번쩍이기도 한다. 가람의 서남쪽에는 정사가 있는데 세워진 이래로 오랜 세월이 지났다. 이 정사에는 멀리 떨어진 곳으로부터도 뛰어난 인재들이 몰려들어 기거하고 있는데 그중 사과를 증득한 자들은 일일이 열거하기 어려울 정도이다. 그러므로 모든 나한들이 장차 열반에 들려 할 때면 신통력을 나타내어 대중들에게 이를 알려서 곧 솔도파를 세우게 하였다. 솔도파는 수백여 개에 달하여 그 기단이 서로 잇닿아 있을 정도였다. 성과를 증득하였다고는 해도 끝내 신통한 변화를 나타내지 않은 자들의 솔도파의 수는 대략 수천 개를 헤아리지만 봉기를 세우지는 않았다. 지금은 승려가 백여 명에 이르는데 밤낮으로 정진함으로 범인인지 성인인지를 헤아리기 어렵다.